고아원 출신이라 놀림받던 소년이 운동장에서 자신을 괴롭히던 일진의 아버지와 마주쳤습니다. 녀석의 아버지 역시 깡패였습니다. 그의 주먹이 허공을 가르고 소년의 배를 가격할 때 모든 학생들은 숨을 멈췄죠. 선생님들조차 막을 수 없었습니다. 성인 남자들에게 팔, 다리가 결박당한 소년의 입에서 옅은 신음소리가 흘러나왔고 깡패의 입은 잔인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다 큰 남자가 부모도 없는 소년을 때리고 있을까요? 소년이 통증으로 기침을 하는 순간 두 번째 주먹이 날아들었습니다. 하지만 소년의 몸에 닿기도 전에 깡패의 몸이 들리더니 허공으로 날아올랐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변에 있었다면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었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통계에 따르면 아이들의 왕따 경험은 성인이 된 후에도 정신적 트라우마로 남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구도 한 소년의 숨겨진 정체를 알지 못했죠. 전교에서 고아라는 이유로 조용히 왕따를 당하던 민준이는 등하교 시간이 가장 두려웠다. 오늘도 교실 뒷문으로 살며시 들어서는 민준이의 책상 위에는 고아 냄새 난다라는 낙서가 그어져 있었다. 민준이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자리에 앉아 낙서를 지웠다. 친구들이 웃으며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민준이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교실 앞문이 열리고 담임 이혜진 선생님이 들어왔다. 오늘부터 우리 반의 새 친구가 전학 왔어요. 잘 지내보도록 해요. 문이 열리고 까만 가죽 재킷을 입은 태준이가 들어왔다. 날카로운 눈빛에 교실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경기도 일산에서 온 김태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짧게 인사를 마친 태준이는 민준이 옆 빈자리로 향했다. 민준이는 고개를 숙이고 창밖만 바라봤다. 수업이 끝나고 아이들이 태준이에게 몰려들었다. 일산에선 교복을 안 입어? 태준이는 웃으며 대답했다. 급하게 전학 와서 교복을 못 맞췄어. 전 학교 교복은 입을 수가 없이 낡았고. 태준이의 답변은 공손했지만 그 웃음 뒤엔 서늘함이 있었다. 이틀 뒤 학교 운동장에서 동현이가 공을 가지고 놀다가 실수로 태준이의 발을 밟았다. 미안해, 실수였어. 동현이가 사과했지만 태준이는 웃으며 동현이를 화장실로 데려갔다. 십 분 후 동현이는 뺨 한쪽이 부어서서 하얗게 질린 채 나왔고 그날 이후 태준이 앞에서는 말 한마디 제대로 못했다.
태준이의 등교 첫날, 교무실에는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가 찾아왔다. 그의 옆에는 태준이가 서 있었다. 제 아들 잘 부탁드립니다. 남자의 미소는 공손했지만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불량배 같아 보였다. 선생님들은 그 자리에서 범상치 않은 인상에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인사를 받았다. 그 모습을 태준이는 재미난 듯 지켜보고 있었다. 민준이의 집은 도시 외곽의 작은 고아원이었다. 오후 여섯 시 민준이는 고아원에 도착했다. 오늘도 늦었네. 고아원 원장 김영희 원장님이 민준이를 맞이했다. 죄송해요. 숙제가 많아서요. 민준이는 거짓말을 했다. 사실은 태준이를 피해 돌아오느라 시간이 걸렸다. 민준이의 방은 고아원 건물 맨 끝 이 층에 있었다. 방 안에는 낡은 침대와 책상, 옷장이 전부였다. 민준이는 침대 밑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다. 상자 안에는 한 남자와 여자, 그리고 어린 민준이가 함께 찍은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아빠 언제 오세요? 민준이는 사진 속 남자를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전화벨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였지만 아빠인 줄 알았다. 네, 아빠. 민준이의 목소리가 단번에 밝아졌다. 민준아, 잘 지내고 있니? 곧 임무가 끝날 거야. 그때까지만 조금만 더 참아주렴. 아버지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어딘가 지쳐 있었다. 네, 아빠. 걱정 마세요. 전 괜찮아요. 민준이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혹시 학교에서 문제는 없니? 아버지가 물었다. 아니요, 다 괜찮아요. 민준이는 태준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아버지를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학교 화장실에서 태준이가 민준이를 기다리고 있었다. 너 고아라며? 고아원에 산다면서? 태준이의 목소리는 가벼웠지만 그 뒤에 숨겨진 위협은 분명했다. 그런데 민준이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재밌네. 부모 없는 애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궁금했거든. 너는 죽어도 찾을 사람이 없는 거지? 태준이가 웃으며 민준이의 어깨를 잡았다. 친구하자. 내가 심부름 좀 해주면 돼. 간단해. 숙제나 이것저것. 죽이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벌써 똘마니들이 생겼는지 양옆엔 비슷한 부류들이 붙어서 낄낄대고 있었다. 민준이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태준이의 손아귀에서 벗어나 교실로 향했다.
아마 이제부터가 시작일 터였다. 점심시간 급식실에서 민준이는 혼자 밥을 먹고 있었다. 태준이가 친구들을 데리고 민준이 앞에 앉았다. 야, 고아. 내 밥 좀 먹어볼래? 불쌍한 애들한테 내가 이렇게 친절해요. 태준이가 지저분하게 모은 남은 음식이 담긴 자신의 식판을 민준이 앞으로 밀었다. 민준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어디가? 다 안 먹었잖아. 태준이가 민준이의 팔을 잡았다. 민준이의 눈빛이 순간 날카로워졌지만 곧 다시 무표정으로 돌아왔다. 나. 민준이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다. 태준은 당황한 듯 보였지만 이내 웃으며 빈정거렸다. 이런 새끼들은 꼭 이래서 재밌어. 키득거리는 웃음을 뒤로하고 민준은 한숨을 쉬었다. 다음 날 아침 민준이는 항상 그랬듯이 다른 아이들보다 일찍 학교에 도착했다. 교실이 비어있는 시간이 가장 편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오늘은 달랐다. 교실 문을 열자마자 민준이는 자신의 책상 앞에 서 있는 세 명의 학생들을 발견했다. 민재, 준호, 그리고 지훈이었다. 야, 고아 왔다. 민재가 씩 웃으며 말했다. 민준이는 아무 말 없이 자리로 향했다. 어제 태준이한테 뭐라고 했다며? 준호가 민준이의 앞을 가로막았다. 비켜. 민준이가 차분하게 말했다. 얘가 말대꾸를 하네. 지훈이 민준이의 책가방을 잡아챘다. 민준이는 심호흡을 했다. 아빠가 말했지. 절대 먼저 손을 대지 말라고. 민준이는 마음속으로 아버지의 말을 되새겼다. 가방 돌려줘. 좋게 말할 때. 민준이의 목소리는 여전히 담담했다. 세 아이는 서로 눈짓을 주고받았다. 이건 뭐지? 너 어제부터 왜 이렇게 배짱이 좋아졌냐? 민재가 민준이의 어깨를 밀었다. 민준이는 균형을 잃지 않고 서 있었다. 지훈이 민준이의 가방을 뒤져 노트 하나를 꺼냈다. 이게 뭐야? 지훈이 노트를 펼쳤다. 그 안에는 민준이가 그린 자기 방어 기술 스케치들이 있었다. 와, 이것 봐라. 고아가 무슨 액션 영화 주인공이라도 되는 줄 아나 봐. 지훈이가 비웃으며 노트를 다른 아이들에게 보여주었다. 돌려줘. 민준이의 목소리가 약간 높아졌다. 그 노트는 아버지가 민준이에게 준 소중한 것이었다. 돌려달라고? 어디 한번 싸워 이겨봐. 이길 수 있으면. 민재가 도발했다. 민준이는 주먹을 꽉 쥐었다가 다시 폈다.
돌려주면 참을게. 평소 같으면 들은 채도 하지 않았겠지만 오늘따라 잔뜩 심술이 난 민준이는 모든 것이 답답했다. 야, 엄마 아빠도 없는 게 무슨 추억이 있다고 소중한 게 있대? 준호가 노트를 빼앗아 바닥에 던졌다. 민준이는 재빨리 노트를 집어들었다. 그 순간 민재가 민준이의 등을 걷어찼다. 민준이는 앞으로 넘어지며 책상 모서리에 이마를 부딪혔다. 모서리에 갈라진 나무가 있어 찍혔다. 으악! 지훈이가 놀라 소리쳤다. 민준이의 이마에서 피가 흘렀다. 야, 너무 갔다. 준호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민재는 당황한 표정이었다. 내가 그렇게 세게 찬 것도 아닌데. 세 아이는 서로 눈치를 보다가 황급히 교실을 빠져나갔다. 민준이는 천천히 일어나 손으로 이마의 피를 닦았다. 다행히 상처는 깊지 않았다. 민준이는 자리에 앉아 노트를 다시 가방에 넣었다. 교실이 아이들로 채워지기 시작했고 민준이의 이마에 붙은 밴드를 보고 몇몇 아이들이 수군거렸다. 또 넘어졌나 봐. 쟤는 항상 음침해. 점심시간 민준이는 항상 그랬듯이 혼자 급식을 먹고 있었다. 갑자기 누군가 민준이의 급식 트레이 위에 우유를 쏟았다. 아, 미안. 손이 미끄러졌네. 민재의 목소리였다. 급식실이 순간 조용해졌다. 모두가 민준이를 쳐다보고 있었다. 민준이는 젖은 교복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민준이는 조용히 자리를 치웠다. 몇몇 아이들이 실망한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들은 민준이가 화를 내거나 울기를 기대했던 것 같았다. 민준이는 물티슈로 교복을 닦고 남은 밥을 먹었다. 다른 아이들은 점차 자신들의 대화로 돌아갔지만 민준이를 힐끔거리는 시선은 계속되었다. 화장실에서 민준이는 거울을 보며 교복의 얼룩을 지우려고 했다. 문이 열리고 태준이가 들어왔다. 아침에 재밌었다던데? 태준이가 비웃었다. 우리 민준이 이마 많이 다쳤죠요? 민준이는 태준이를 바라보았다. 태준이의 눈에는 민재나 다른 아이들과는 다른 종류의 부류였다. 그나마 다른 애들은 순진하기라도 했지만 이 새끼는 더 질이 안 좋았다.
괜찮아. 민준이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태준이는 민준이 옆으로 다가왔다. 그래. 넌 정말 특이한 녀석이야. 다른 애들은 벌써 울고 선생님한테 일러 바쳤을 텐데. 태준이는 민준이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너한테 궁금한 게 있어. 넌 왜 이렇게 참는 거야? 민준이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곧 끝날 거니까. 민준이의 대답에 태준이는 눈썹을 찌푸렸다. 끝? 뭐가? 민준이는 수도꼭지를 잠그고 태준이를 지나쳐 걸어갔다. 모든 것이? 민준이는 화장실을 나가며 말했다. 태준이는 민준이의 뒷모습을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쳐다보았다. 하교 시간 민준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늦게 학교를 나서는 편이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민준이가 학교 정문을 나서자 정문 옆 나무 뒤에서 민재, 준호, 지훈이 나타났다. 야, 고아. 오늘 재밌었지? 민재가 씩 웃었다. 민준이는 그들을 바라보지도 않고 걸음을 계속했다. 야, 너 무시하냐? 준호가 민준이의 앞을 가로막았다. 오늘 아침에 그거 봤어. 너 무슨 액션 배우 흉내 내는 거야? 웃겨 죽는 줄 알았다니까. 지훈이가 민준이의 가방을 잡아당겼다. 민준이는 가방을 놓지 않고 단호하게 말했다. 그만해 좀. 너 정말 짜증나게 하는구나. 민재가 주먹을 들어 올렸다. 그 순간 태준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세 아이는 깜짝 놀라 돌아봤다. 태준이가 담배를 피우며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태준아, 우리 그냥. 민재의 말이 흐려졌다. 저리 꺼져. 태준이의 짧은 한마디에 세 아이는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났다. 민준이는 태준이를 바라보았다. 왜? 태준이는 웃었다. 도와준 거 안 고맙냐? 고맙습니다 해야지. 난 내 장난감 다른 애들이 갖고 노는 거 딱 질색이야. 태준이는 담배를 바닥에 버리고 발로 비볐다. 내일 보자, 고아. 태준이는 민준이의 어깨를 세게 치고 지나갔다. 민준이는 한숨을 쉬고 고아원으로 향했다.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버텼다. 그러나 민준이는 알고 있었다. 이런 날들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아버지가 돌아오면 모든 것이 끝날 것이다. 그때까지만 참으면 된다. 민준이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아빠, 빨리 와. 그날 밤 민준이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아버지는 특수요원이었다.
위험한 임무를 맡아 수행하는 사람. 민준이는 그런 아버지가 자랑스러웠지만 동시에 외롭고 두려웠다. 아버지는 적의 표적이 될 것을 우려해 민준이를 고아원에 숨겼다. 엄마가 병으로 세상을 떠난 뒤 더욱 조심스러워졌다. 아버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연락해왔다. 그것만으로도 민준이에게는 큰 위안이 되었다. 민준이는 서랍에서 노트를 꺼냈다. 아버지가 가르쳐준 자기 방어 기술들이 그려져 있었다. 민준아, 격투 기술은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너를 보호하기 위한 거야. 절대 먼저 사용하면 안 돼. 정말 위험할 때만 써야 해. 아버지의 말이 귓가에 울렸다. 민준이는 노트를 덮고 다시 침대에 누웠다. 다음 날 학교 태준이가 복도에서 일 학년 학생을 괴롭히고 있었다. 내가 지나갈 자리인데 왜 막고 있냐고? 태준이가 일 학년 학생의 어깨를 밀었다. 학생이 넘어지며 용서를 빌었지만 태준의 패거리들은 발길질을 해댔다. 민준이는 그 광경을 보고 발걸음을 멈췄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그만해. 민준이의 목소리가 복도에 울렸다. 태준이가 놀란 듯 민준이를 바라보았다. 뭐라고? 미치셨어요? 잘못 들은 거지? 너 지금 한 말 다시 해봐. 태준이가 민준이에게 다가왔다. 적당히 해. 잘못도 없는 애들 괴롭히는 거 재미있어. 민준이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이봐, 너 지금 나한테 명령하는 거야? 태준이는 기가 막히다는 듯이 혀를 한번 차고 민준이의 셔츠깃을 잡아당겼다. 주변에 있던 학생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놓아주세요. 민준이가 태준이의 손목을 잡았다. 태준이는 비웃으며 민준이를 벽으로 밀쳤다. 애미 애비도 없는 주제에 건방지게 굴어. 너 내가 여태 살려둔 거야. 왠지 알아? 천천히 손볼라고 하면서 주먹을 뻗었다. 순간 민준이의 눈빛이 변했다. 태준이의 주먹이 비켜갔다. 태준이는 당황하더니니 주먹을 들어 민준이를 내리치려 했지만 민준이는 이미 태준이의 팔을 잡고 있었다. 태준이의 팔이 꺾이고 태준이는 바닥에 넘어졌다. 주변에 있던 모든 학생들이 숨을 멈췄다. 너, 뭐야? 태준이가 놀란 눈으로 민준이를 바라보았다.
민준이는 태준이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다시는 애들 괴롭히지 마. 몰려다니면 뭐가 좀 되는 것 같아? 민준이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서늘했다. 주변에 모여있던 학생들은 민준이와 태준이를 번갈아 바라보았다. 태준이는 자리에서 일어나 민준이를 노려보았다. 너 죽었어, 고아 새끼가. 태준이는 앞으로 달려들었다. 하지만 민준이의 움직임은 태준이보다 빨랐다. 민준이는 태준이의 공격을 피하고 태준이의 균형을 무너뜨렸다. 태준이는 또다시 바닥에 쓰러지면서 비명을 질렀다. 전력을 다하다 바닥에 주먹을 쳤고 혼자 팔이 부러진 것이다. 뭐야, 저 움직임 봤어? 미쳤다. 왜 여태 애들한테 당하고 있던 거지지? 학생들이 수군거렸다. 태준이는 얼굴이 붉어진 채 손목을 잡고 일어났다. 때마침 종이 울렸다. 평소 같았으면 종이 울리거나 말거나 거드름을 피웠을 테지만 태준은 교실로 몸을 돌리면서 말했다. 너 종이 살렸다. 오늘 방과 후에 운동장에서 보자. 살아서 학교 밖으로 못 나갈 줄 알아. 태준이는 패거리들과 함께 몸을 돌리고 사라졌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점심시간 학생들은 민준이를 피해 다녔다. 그동안 민준이를 놀리던 아이들은 이제 민준이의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민준이는 여전히 혼자 점심을 먹었지만 이번에는 아무도 그를 방해하지 않았다. 수업이 끝나고 민준이는 교실에 혼자 남았다. 담임 이혜진 선생님이 교실로 들어왔다. 민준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니? 태준이와 싸웠다는 소문이 있던데. 민준이는 고개를 들어 선생님을 바라보았다. 태준이가 저학년 학생을 괴롭히고 있었어요. 그만하라고 했을 뿐이에요. 이혜진 선생님은 한숨을 쉬었다. 민준아, 태준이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니? 민준이는 고개를 저었다. 이 지역에서 유명한 깡패래. 알아보니 학폭으로 이전 학교에서 쫓겨왔다고 하더구나. 오자마자 시끄럽게 굴어서 선생님들도 지금 대책을 마련 중이야야. 내가 태준이와 문제를 일으키면 내게 좋지 않을 거야. 선생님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다. 선생님, 저는 괜찮아요. 정말이에요. 민준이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방과 후 운동장에는 많은 학생들이 모여 있었다.
태준이는 운동장 한가운데 서 있었고 그 옆에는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와 몇 명의 건장한 남자들이 함께 있었다. 태준이의 아버지 강호석이었다. 민준이가 운동장으로 걸어 나왔다. 저놈이야? 강호석이 태준이에게 물었다. 태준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강호석은 민준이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이렇게 곱상한 새끼가 널 이겼다고? 믿을 수 없다는 듯이 태준이를 한번 보고 민준이들 돌아보면서 말했다. 우리 태준이한테 함부로 손을 댔다면서? 강호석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담긴 위협은 분명했다. 민준이는 콧 웃음을 쳤다. 그래서 이렇게 다튼 양아치들을 몰고 우르르 온 거예요? 나 하나 어떻게 해보겠다고? 강호석은 자신의 귀를 의심한 듯 눈이 커졌다. 태준이와 지켜보던 아이들도 깜짝 놀라서 민준을 쳐다봤다. 여태 자신들이 알고 있는 민준이 아니었다. 아니, 잠깐만요. 이혜진 선생님이 달려가 민준이 앞을 가로막았다. 강 사장님, 민준이는 아직 어린 학생이에요. 부모님이 안 계셔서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그래요. 제발 이해해 주세요. 이혜진 선생님은 민준이를 돌아보며 어서 사과하라고 재촉했다. 미준이를 보호하기 위해 한 말이었지만 민준은 가정교육을 못 받았다는 말에 내심 화가 났다. 강호석은 웃으며 이혜진 선생님을 바라보았다. 선생님, 걱정 마세요. 이건 부모로서 당연한 거잖아요. 아들을 왜 때렸는지 그냥 얘기 좀 해보려고요. 강호석의 웃음 뒤에 숨겨진 위협에 이혜진 선생님은 말문이 막혔다. 선생님은 공포를 이기느라 온몸이 떨리고 있음에도 민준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 민준이는 한숨을 쉬며 이혜진 선생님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선생님, 괜찮아요. 저는 진짜 괜찮아요. 민준이는 선생님 옆을 지나 강호석 앞에 섰다. 제가 먼저 손을 댄 건 아닙니다. 하지만 태준이가 다른 학생들을 이유 없이 괴롭혔어요. 아저씨를 보니 왜 그랬는지 말겠어요. 아버지를 닮은 거네요. 민준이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선생님과 학생들은 기겁한 표정이었고 강호석은 민준이를 유심히 바라보았다.
그래. 험하게 자라서 그런가. 꽤 배짱이 있네. 강호석은 민준이 주변을 한 바퀴 돌았다. 내가 제안을 하나 할게. 내가 나랑 싸워서 이기면 태준이를 전학 보내고 내가 이기면 넌 내 밑으로 들어오는 거다. 어떠냐? 의외로 강호석은 민준이의 기세가 마음에 든 모양이었다. 태준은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깜짝 놀라더니 떨떠름한 표정을 지었다. 주변에 있던 학생들이 놀라 수군거렸다. 이예진 선생님은 당황한 표정으로 강호석을 바라보았다. 강 사장님, 그건 말도 안 돼요. 민준이는 아직 학생이고 사장님은 어른이잖아요. 이예진 선생님이 항의했다. 강호석은 이예진 선생님을 무시하고 민준이를 바라보았다. 어때, 고아? 용기 있게 한번 해볼래? 강호석의 눈에는 비웃음이 가득했다. 민준이는 강호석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 말 지키세요. 제가 이기면 전학 보낸다는 말. 제가 아저씨 같은 깡패 밑에서 일할 일은 없을 거니까. 민준이의 말에 주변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강호석은 크게 웃었다. 야, 이 새끼가 미쳤나? 내가 너 같은 조무래기랑 싸울 줄 알았어? 강호석은 옆에 있던 남자들을 향해 손짓했다. 저 꼬마 좀 잡아. 순식간에 다섯 명의 남자들이 민준이를 향해 다가왔다. 민준이는 당황해서 주변을 경계하며 둘러보았다. 남자들이 한꺼번에 달려들고 있었다. 사람들도 황당해하면서 강호석을 쳐다봤지만 야비하게 뒤로 물러서서 웃고 있었다. 민준이는 빠르게 첫 번째 남자의 공격을 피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남자의 공격도 막아냈다. 민준이의 움직임은 일반적인 고등학생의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성인 다섯 명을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결국 민준이는 두 명의 남자에게 양팔이 붙잡혔다. 강호석은 민준이 앞에 서서 웃었다. 어디서 이런 걸 배웠나? 꽤 인상적인데. 강호석은 천천히 손을 들어 민준이의 배를 가격했다. 민준이는 고통스러운 신음을 내뱉었다. 강호석이 두 번째 공격을 준비했다. 멈춰. 운동장 입구에서 한 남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모든 사람들이 그 방향을 바라보았다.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남자가 운동장으로 걸어오고 있었다. 민준이의 눈이 커졌다. 아빠.
민준이의 입에서 작은 속삭임이 새어나왔다. 남자는 민준이에게 미소를 지었다. 늦어서 미안하다, 민준아. 남자는 강호석 앞에 섰다. 강호석의 얼굴에서 피가 빠져나갔다. 강, 강민수? 강호석의 목소리가 떨렸다. 민수는 강호석을 차갑게 바라보았다. 오랜만이군, 강호석. 여전히 변한 게 없네. 민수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강호석은 급히 부하들에게 손짓했다. 얼른 나. 빨리.